윤호의 특집방송 어머니께 식사대접 어느덧 열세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머님과 어떤 음식을 맛보았을까요? 음, 맞습니다. 여기 제목에 마찬가지로 죽, 죽입니다. 죽. 아, 순간 욕을 하는 건 아니고요. Rice soup, rice soup를 어머님과 함께, 어, 함께는 아니고 어머님께 해드렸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어머님과 함께 치맥을 하며 달려왔었습니다. 근데 다음날 어머니께서 역시나 저희 집 엄마랑 여동생은 술이 강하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됩니다. 저는 전날 치맥을 먹고 다음날 아침 열두 시에서 오후 한 시가 될 때까지 잠을 드렁드렁 코를 골며 잠을 잤다고 하는데, 어머님은 그 와중에도 새벽녘에 어, 운동을 갔다 오시고 또 쌍둥이 조카들을 보러 어머니가 여동생네 집으로 출동을 하셨는데요. 밥통을 보니까 밥도 안 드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뭐 과일도 몇 점 안 드시고 그냥 빈속에 또 쌍둥이 조카들을 보러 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유일하게 인정한 어머님의 어, 무슐랭급 입맛, 그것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충족시키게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전복죽입니다. 좀 창렬스럽다고요? 아닙니다. 저희 어머님과 유일하게 인정한 죽입니다. 오뚜기 전복죽. 아, 참고로 저는 오뚜기한테서 무엇도 광고도 절대 받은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어머니께서 집 근처 김밥집이나 죽 전문점에서 죽을 몇 번 제가 사다 드려 본 적이 있는데 맛없어 하세요. 왜냐면은 예전에 어, 불만제로라는 데서 죽집에 대한 그 만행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전복죽이 아니라 소라나 어, 골뱅이 같은 거 절편식으로 얇게 썰어가지고 그걸 전복이라고 과장을 해서 죽처럼 끓여서 만드는 행위들을 많이 벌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였을까요? 어머니도 그때 당시 저는 같이 본 기억이 있는데 그 이후로 제가 김밥집이나 혹은 인근 주변에 본 땡땡죽, 아, 아 그쪽에서 어머니께서 주로 즐겨 드신 게 전복죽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 이 전복죽을 몇 번 사다 드려본 적은 있는데 별로 썩 내켜하지 않으시고요. 맛있게 드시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어, 어머님과 어, 어머님을 모시고 쌍둥이 조카 집에서 모시고 오자마자 저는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어머님한테 참기름을 뿌린 후에 이렇게 전복죽을 받쳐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님한테 한마디 했어요. 엄마, 어제 맥주랑 치킨도 드시고 또 늦지막해나마 어, 새벽녘에 어, 오래된 옛날 드라마 보시고 또 동이 터올 때쯤에 또 부지런히 새벽 운동 갔다 오시고 또 쌍둥이 조카들 보러 어, 동생네 집 갈 때 어머니 빈속으로 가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엄마 좀 준비했어요. 예, 엄마가 유일하게 맛있게 드시는 전복죽 두 개 사왔습니다. 하나 정도쯤은 어머니 드셔주시고요. 만약에 양이 부족하면은 제가 그 옆에 거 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따뜻하게 해드릴 테니까 맛있게 드십시오 라고 어머님한테, 글쎄요, 제가 그렇다고 뭐 남부끄럽게 이렇게 말을 뭐 잘하는 편은 아니, 못하는 편인데, 잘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홀로 남으신, 음, 작년에 아버지를 여의시고 올해 어머님마저 제가 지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음, 어머님한테 이렇게 죽을, 어, 전달해 드렸답니다. 참고로 진짜 저희 엄마는 전복 죽집, 그리고 전문 죽집, 그리고 김밥집에서 나오는 죽집들은 전혀 맛없어 하시거든요. 진짜로요. 제가 그러려니 하고 몇 번 더 생겨서 해봐 드렸는데 별로 썩 내키진 않더라고요. 근데 그나마 어머니께서 이 오뚜기에서 나온 전복죽만은 맛있게 드시는 편이라서 이날 저는 어머님한테 전복죽, 전복죽, 어, 라이스 스프 이거를 어머님한테 바쳐드렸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윤호의 특집 방송, 오늘은 어머니께 그 전날 치킨과 맥주로 함께 저와 달렸었는데 다음날 때까지도 꿋꿋하게, 어, 건강 유지하시면서 새벽 운동도 갔다 오시고 부지런하게 하루 일상을, 어, 챙겨서, 어, 열심히 살아가시는 모습을 보니까 이 아들로서 참 남부끄럽고 좀 창피할 마음이 그저 없었습니다. 아, 술이 너무 약해서 죄입니다, 여러분. 저는 술을 먹으면은 주로 콜콜 잠만 자는 습관이 있어서 될 수 있으면 술도 집에서 먹는 편이어가지고 말이죠. 근데 어머님과 이렇게 술을 먹다 보면은 여동생한테 같이 술 먹을 때도 그랬고 어머님과 같이 술을 먹었을 때도 그랬지만 그 둘은 진짜 강합니다. 강해. 술 먹고 절대 잠을 안 자요. 진짜로. 다음날도 숙취 없이 멀쩡하고 말이죠. 저는 그 다음날 머리가 번개머리가 내들이 부산스러워가지고 어휴, 목이 바짝바짝 말라서 아주 그냥 물도 많이 마셨던 기억이 나네요. 역시 어머님은 위대하고 강했습니다. 그래도 연세가 이제 점점 지긋이 많아지셨기 때문에 어머님한테 음, 이렇게 죽 한 그릇 이렇게 어머님한테 대접해 드렸답니다. 아, 나중에 말이죠 여러분, 진짜 저 좀 늦지 않기 전에 진짜 전복 한 마리 진짜 통째로 어머니 씹어 뜯어 드실 수 있도록 어, 로또 일 등, 예, 그거라도 되면은 어머님한테 전복을 원 없이 사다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머니 사랑합니다. 윤호의 특집방송 어머님께 식사 대접 열세 번째 시간으로 좀 단촐하고 조촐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전복죽을 어, 바쳐드렸습니다. 어머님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엄마 사랑해요. I love you, I love you. 윤호였습니다.